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허니쌤입니다. 고전시가 특강 문제풀이 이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사 세 편, 상춘곡, 사미인곡, 속미인곡에 대한 문제풀이 백사 번부터 진행하겠습니다. 구십오 쪽이고요. 보니까 홍진에 묻힌 분내 이내 생이 어떠한고 해가지고 자연 속에서 묻혀 살면서 아유 기분 좋게 유유자적하면서 살고 있는 화자의 모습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내용 다 기억하시죠? 그래서 백사 번 보겠습니다. 이 작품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일 번 서리적인 표현으로 시상을 마무리한다. 여러분, 서리적인 표현은 되게 많아, 많이 있을 수 있고요. 근데 가사는 길잖아. 가사. 가사 중에 상춘곡. 가사는 길잖아. 그럼 서리법을 다 찾는 게 쉽진 않아요. 그런데 요거 시상을 마무리한다 라는 말은 요게 가사의 마지막, 가사의 마지막 행을 보라는 겁니다. 그러면 볼까요? 아무타 백년 행락이 이만한들 어찌하리 를 보면 여기에 서리법이 있네요. 서리법이 당연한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 일부러 의문문으로 표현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 백년의, 백년 동안, 오랜 세월 동안의 이 즐거움이, 자연의 즐거움이 이만하면 어찌하리, 이만하면 어떻습니까? 이만하면 최고 아닙니까? 라고 해서 서리법 표현은 적절하게 맞고요. 이 번 정경묘사, 경치, 주변에, 주변에, 음, 지울게요. 주변의 경치, 경치를 묘사하고 화자의 정서 표출이 어우러져 있다. 경치를 보고 봄이 왔네? 아이고 기분 좋아라. 우리 그 앞부분에 새 있잖아요. 새. 수풀에 운한 새난 뭐 춘기를 못 내겨워 뭐 저기 그 있었잖아요. 여긴가? 음, 앞부분 한번 볼게요. 여기 이 부분이잖아. 여기, 음, 여기. 어, 수풀이 우는 새는 춘기를 못 내겨워 소리마다 교태로다. 흥이야 다르겠느냐 해가지고 나도 새처럼 기분이 좋다. 이런 걸 보면은 아, 이 번도 적절하군. 삼 번 청자를 설정하여 화자와 내적 갈등, 화자의 내적 갈등을 표출하고 있다. 청자가 홍진에 묻힌 분내 해가지고 그거는 어, 말을 건넨다라고는 할 수 있지만 청자라고 할 수는 없어요. 듣는 사람은 아니니까. 어, 대화, 그러니까 말을 건네는 방식이지 그거를 청자 내 말을 듣는 사람이냐 등장하지도 않는데, 어, 우리가 속미인곡처럼 갑녀을녀처럼 서로 화자 청자 주고받고 한다면 몰라도 그냥 여러분 자, 자기 혼자 자연에 있고 속세에 있는 여러분 이거 있으니 이거를 구체적으로 청자를 설정했다고 보긴 어렵죠. 그래서 이것도 좀 아니고 내적 갈등을 표출하고 있는 것도 좀 아니고, 내적 갈등이라는 거는 우리가 자연에 남아있을까 속세로 갈까, 아 이런 것들이 내적 갈등, 어떤 고민 뭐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거는 조금 우리가 적절하지 않다고 설정할 수, 볼 수 있고요. 사 번 주체 객체를 전도했다. 우리가 이런 거를 주, 객, 전도의 표현 기법이라고 합니다. 주객전도 여기 있네요. 공명도 날 끼우고 부귀도 날 끼우니 해서 주객, 전도. 그래서 공명이라는 속세의 가치 세모, 부귀라는 속세의 가치가 나를 싫어한다, 나를 싫어한다 그랬으니 실제로는 주인인 나가 손님인 속세를 싫어한다라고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나도 나는 공명도 싫어하고 나는 부귀도 싫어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거꾸로 속세는 같이 얘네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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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싫어한다고 했으니 끼우고 싫어한다고 했으니 이것이 바로 거꾸로 표현한 것이다. 주객전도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화자의 인생관은 뭐겠어요? 난 속세 싫어. 자연의 가치관이 좋아. 자연의 가치관이 좋아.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규칙적 음보. 아, 가사는 몇 음보죠, 여러분? 시조 연속, 시조의 연속 긴 버전이라 그랬으니까 사음보이고, 대꾸. 대꾸, 요거, 요거만 봐도 대꾸지. 공명도 날 끼우고, 부귀도 날 끼우니가 대꾸지. 대꾸라는 게 뭐야? 비슷한 문장 구조가, 개념 정리 잘해봅시다. 여러분 필기하시고, 비슷한 문장 구조가 짝을 이루는 거를 대꾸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백오 번 보겠습니다. 이 작품 영상으로 만들 때 적절하지 않은 것은, 영상으로 만든다는 거는 이 작품 속에 있는 어떤 그런 내용에 대한 해석 부분, 해석, 장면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 좋아요. 진달래가 피고 소나무가 있는 봄산의 풍경. 봄이니까 여러분 진달래 뭐 봉두, 두견화, 두견화 여기 보면 이제 음, 두견화 이런 것들이 바로 진달래의 꽃이라고 했었죠. 해석 여러분들. 요게 진달래의 꽃이죠. 어. 그 다음에 자연 속에서 천천히 거닐며 시를 읊조린다. 우리가 이거를 소요음영, 소요음영, 미음완보 이렇게 네 글자로 표현했었죠. 이거 본문에 있는 거니까 확인하시고요. 삼 번 봄 풍경 음미하며 산을 내려와 집으로 돌아온다. 산을 내려와 집으로 돌아온다고요? 산에서 끝나는 거 아니었나? 여기서 산에서 즐거워하고 있잖아. 산, 산 위에서 아래를 보면서 그냥 끝인데 내려와서 집으로 돌아왔다라고 한 구절이 없어서 삼 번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꽃나무 핀 냇가에 앉아 술을 마시며 풍류를 즐긴다. 꽃나무 가지 꺾어 수놓고 먹으리라. 청양은 오세지고 뭐 어쩌고 그런 것들. 낙홍은 오세진다. 청양은 잔해지고 낙홍은 오세진다. 이런 표현이 여기 있었나요? 음, 다음 페이지에 있구나. 여기 술, 술, 술 한잔하고 여기 청양은 잔해지고 낙홍은 오세진다. 준중이 비었거든 날달이 아래어라. 어, 여기 꽃나무 가지 꺾고 수놓고 먹으리라. 이런 게 이제 풍류 있게 술 마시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 번 산 위에서 바라본 봄 햇살이 가득하고 신록이 피어나는 들판이다. 그 금수, 금수로다. 연하일휘 엊그제 검은 들이 봄빛도 유효할시야. 이런 구절이 바달락의 마지막 구절 있죠. 여기 천천만락 마을이 곳곳에 펼쳐져 있고 안개, 안개, 뭐 노을, 빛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금수 비단을 펼쳐놓은 것 같다. 봄빛도, 봄빛도 참 넘치는구나. 모자람이 없구나. 남음이 없구나. 이런 것들이니까 괜찮죠. 정답 삼 번. 백육 번 보겠습니다. 이 작품에 나타나는 공간, 공간에 대해 나눈 대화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공간 이동이 있지요. 그래서 공간 이동이 수관목, 봉, 수관목, 뭐 정자, 뭐 시냇가도 있고 봉두도 있고 이렇게 이제 공간이 위쪽으로 좀 올라가고 있는 것이죠. 이동 나타나고 있, 있고요. 공간을, 공간을 시간 흐름과 일치시켰다 그랬는데 시간의 흐름은 시간의 흐름은 그냥 뭐 조금 뭐 봄, 겨울, 봄, 근데 그 시간 흐름이라고 볼 수 없다 그랬죠. 공간과 시간 흐름을 어떻게 일치시켰지? 공간 이동하면서 시간이 흘러가는 걸 보여줬나? 그런 건 좀 그렇죠. 이런 것들은 기행문 같은 거 보면 여러분 어, 어제, 어제 A라는 곳에 갔다, 오늘 B라는 곳에 갔다, 내일 C라는 곳에 갈 것이다. 이렇게 해야 공간과 시간이 일치하는 구성이라 할 수 있겠죠. 근데 이건 지금 하나 하루, 하루에 이렇게 하루에 재밌게 놀고 있는 거니까 일치시켰다라고 보기엔 좀 어렵죠. 이 번. 삼 번. 화자가 있는 공간이 점점 넓은 공간으로 확장된다. 특별한 의도가 느껴진다. 의도가 느껴진다라는 것은 여기 보시면 여러분 탈속의 정취, 탈속의 정취다라는 말은 탈속이란 말은 속세를 벗어나서, 속세를 벗어나서 어디 속으로? 자연 속으로, 자연 속으로 라고 이해하면 되겠고요. 봉두는 꼭대기죠. 그래서 화자는 봉두에 올라 자신이 지향하는 삶의 자세를 밝히고 있다. 자신이 지향하는 삶, 지향한다는 말은 추구하는, 추구하는, 뭐 꿈꾸는 뭐 이런 거니까 어떻습니까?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 번이 되겠고요. 추구하는 삶의 자세, 봉두에 올라 어, 추구하는 삶의 자세, 구체적으로 여기 단표 누항, 청풍명월 뭐 이런 거네. 단표 누항, 단표 누항, 청풍 명월이 내 친구다. 가난하지만 욕심 없이 살겠다. 안분지족, 조가 좋은 말 다 붙이네. 안분지족 하겠다. 자연친화하겠다. 이런 거니까 어, 밝히고 있는 것이죠. 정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작품 우리 정철의 송강 정철의 첫 번째 가사, 첫 번째라고 하긴 좀 그렇네요. 성산별곡이 있으니까 유명한 가사 사미인곡 보겠습니다. 얘는 사미인곡 여러분. 그래서 사미인곡 내용 생각 잘 안 나면 우리 강의 있잖아요. 우리가 여러분 열심히 공부했던 거 내용만 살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임과 헤어진 여인이 어, 아, 임금으로부터 버림받은 유배에 온 신하랑 이제 매치가 돼서 님을 향한 그리움이 임금에 대한 충성심으로 딱 바뀌는 충신연주지사, 충신연주지사 이고, 또 여기서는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의 변화. 그래서 사미인곡이야. 그래서 계절의 변화. <laughs> 어, 이게요. 원래 사는 생각 사자인데 그냥 외우기 쉬우라고 사계절이 있다 해서 사미인곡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 백칠 번 볼까요? 이 작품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사음법. 그렇습니다. 가사는 사음법이죠. 연속체입니다. 같이 필기해 주시고요. 음수율은 삼, 사 또는 사, 사조의 음수율이죠. 배경 묘사를 통해 계절감을 드러내고 있다. 계절, 여기 날을 보면 음, 봄이 왔으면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매화, 뭐 적출, 눈을 막 녹이는 것을 보면 충분하게 봄이다 이렇게 알 수 있겠죠? 임과 이별로 인한 슬픔이다. 요거는 이제 우리가 가 단락에서 가 단락에서 뭐 한숨이요 눈물이다. 어, 느낄 일도 많다. 이런 것들이 보면 충분하게 어, 그리워하고 있다, 슬프다 이렇게 알 수 있겠죠? 사 번 화자가 처한 상황을 비유적으로 뭔가 빗대어서 표현하고 있다. 빗대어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인데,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음, 어, 삼 년이다. 연지분 있냐면 잠깐만, 님과 혼자 화자가 처한 상황, 혼자 있는 외로운 상황인데, 음, 외로운 상황인데 뭐에 비유했을까요? 잠깐만, 눈물, 음, 음, 빗대었다. 뭐 직유법, 의인법. 보통 이럴 때는 직유법이거든. 의인, 은유법도 가능은 해요. 아, 쉽게 잘 안 보이네. 네, 여러분. 그래서 요거 사 번은 화자가 처한 상황, 외로운 처지. 또 이제 임과, 임과 헤어진 처지라고 보면 요 부분에서, 요 부분에서 어, 엊그제 님을 매셔 광한전에 올랐더니 그 덧이 어찌하여 하계에 내려오니 라고 해서 여기 광한전이 옥황상제가, 옥황상제가 살던 천상의 궁궐이라 그랬잖아요. 하계가 이제 속세의 세계라서 이게 선녀, 천상의 선녀로 비유한 것이다. 이렇게 살펴볼 수 있고요. 오 번 보시면 이 초월적인 존재다. 초월적인 존재라는 말은 거의 신이야, 신. 신. 어떤 그런 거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초월적인 존재, 뭐 옥황상제한테 뭐 이제 기원하고 있나? 빌고 있는 거 없죠. 화제 소망은 뭐겠어요? 임과의 만남일 텐데 이런 것들은 기원하고 있는 것은 찾아보기가 어렵죠. 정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 필기 잘해주시고요. 백팔 번 보기 내용을 참고할 때 기역 미음이 함축하는, 함축한다라는 말은 어떤 뭐 상징하는, 하는 의미, 기염이 의미하는 바, 뜻하는 바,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사미인곡은 작가 정철이 당파 싸움, 당파 싸움, 서인, 동인, 서인과 동인의 싸움이 치고받고 한참 치열했습니다. <coughs> 미안합니다. 관직에서 물러나 고향이 <coughs> 창평이면 전라남도, 전남, 담양이에요. 대나무가 그렇게 유명하다고 하죠. 내려가 있을 때 임금을 향한 다음 페이지요. 향한 마음을 임과 이별한 여인의 목소리. 그래서 임, 여인은 곧 임은 누구고 임금이고 여인은 누구고 정철이고 우리가 이걸 빗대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기역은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기 힘드니까 여러분 책으로 보세요. 광한전이 궁궐이라 그랬잖아. 그리고 네 하계는 고향 전남 창평 내려왔으니까 유배지, 유배지이고 디귿은 삼 년. 그렇지. 유배에 지난 시간이니까 삼 년 맞고, 그 다음에 리을은 염량은 어, 여름과 겨울이어가지고 승리한 세력이 아니고 어, 계절의 변화. 계절의 변화. 염량 겨울 지나고 여름 지나고 그러니까 이건 시간의 흐름이라고 봐야 되겠죠? 시간의 흐름인 거니까 이거는 좀 그렇다. 사 번 미음, 오 번 미음. 미음은 암향이다. 매화의 향기야. 매화가 지조를 상징하잖아. 그러니까 그 향기로도 당연히 지조, 충성심과 관련이 있겠지? 충성심과 관련이 있겠어서 사 번이 적절하지 않습니다. 백구 번 보기에 밑줄 친 시어가 없어서 미안합니다. 선택지 보면 맷버들, 님, 창, 밤비, 새잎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미안합니다. 밑줄을 빼먹어서. 그러면 A가 뭐냐 여러분? A가 매화네. 매화는 뭐예요 이게? 어, 임에 대한 화자의 정성 아닙니까? 정성은 곧 충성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화자의 분신이나 마찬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이 시조를 여러분들이 앞에서 공부를 했었죠? 기억나십니까? 맷버들을, 맷버들을 정성스럽게 꺾어서 보냅니다. 당신에게. 이 임은 바로 이제 임금을 상징하겠고, 당신 주무신 창, 창문이니까 이거는 임이 계신 곳, 임의 방, 임의 방일 것이고요. 밖에 심어두고 보세요. 밤에 내리는 비, 그냥 이건 그냥 자연으로서의 비야. 비, just, just rain. 새 이파리가 나면 난 줄 여겨주세요. 해서 맷버들이 화자의 정성과 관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사미인곡 두 번째 paragraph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 여러분, 가는 여기서는 녹음이어가지고 여름을 알 수 있고요. 여름에 화자는 더우니까 님의 옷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가을, 서리 김의 기러기에서 우리는 아, 가을을 알 수 있고요. 가을에는 맑은 달, 청, 청강이 아니라 청광입니다. 오타났네요. 청광을, 청광을 딱 이제 떼어내서 임금한테 보내서 임금님이 선정, 정치를 잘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을 바라고 있죠. 그 다음에 다는 권곤이 폐색하여라는 말, 색, 다 막혀버렸어. 그래서 이거는 백설이니까 겨울을 의미하는 거라 그랬죠. 겨울은 추우니까 양춘과 어, 비친 해를 이제 보내서 임금을 얼어 죽지 않게끔 해주려고 하는 화자의 마음이다 라고 했었고요. 근데 그게 잘 안 되니까, 안 되니까 잊을 수가 없으니까 차라리 죽어서 호랑나비가 돼서 임 가까이 가고 싶다라는 화자의 마지막 소망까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의 시상 전개 방식이라는 것은 시의 내용을 어떻게 풀어 썼느냐, 시의 내용을 어떻게 풀어 썼느냐, 이랬을 때 우리가 계절의 변화에 따른 정서 표출 정답이 되겠습니다. 계절의 변화, 봄, 여름, 가을, 겨울 있다고 했었잖아요. 삼인곡은 여기 중요하고, 공간의 이동에 따른 정서 변화, 과거 현재의 교차, 자연과 인간 사이의 대비, 원경에서 근경, 이거는 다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백십일 번 이 작품 화자, 사미인곡의 화자와 보기의 화자 B에 대한 설명 적절한, 적절한 것은, 이 정과정은 여러분, 정과정은 고려시대, 고려시대의 노래이고요. 이것이 어, 충성스러운 신하가 임금님을 그리워하는 내용의 노래, 충신, 연주, 지사 작품의 시작, 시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내가 이제 신하고, 신하고, 님이 이제 임금이고, 그러니까 유배, 유배했으니까 떨어져 있으니까 항상 그립고 울며, 울며 댕겨. 자신의 처지가 접동새랑 똑같아. 접동새는 한의 상징이야. 나가 이제 유배 왔는데 모함받아 왔거든. 나, 나, 내 잘못 아니고 거짓인 줄은 저는 효성이 천지신명이 압니다. 천지신명이라고 거의 초월적인 존재야. 내, 내가 결백한 거는 세상 해와 달이 안다. 달과 별이 안다. 이런 거니까. 내 영혼만이라도 육체는 함께 못 있으니까 님과 함께 있고 싶습니다. 어, 우기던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이거 다 간신배야. 내가 잘못이라고 우기던 간신배들. 저 잘못 과, 잘못 허물도 정말 없습니다. 과장법이지. 천만이니까. 정말 잘못 없어요. 천만 번 생각해도 없어요. 말인 말인 뭇사람들이 다 참소입니다. 다 모함하는 말입니다. 참소입니다. 슬픕니다. 님이 나를 정말 잊어버리신 겁니까? 여기서 살짝 님에 대한 원망까지. 아, 님이시여 다시 돌이키시어 나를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게다가 사랑하다라는 뜻이잖아요. 이렇게 본다면 일 번 A와 달리 B는 소극적이다. 아, B는 B가 좀 소극적이라 보긴 조금 어려워요. 음, 이렇게 노래도 하고 그런 거 보니까. 근데 음, 보면은 이게 더 B가, 더 B가 적극적이냐, 적극적이냐, 원망을 표현도 조금 적극적이긴 하지만 둘 다 조금 이제 소극적이라 볼 수 있겠죠. 둘 다 소극적이다. 둘 다, 둘 다 소극이다. 이렇게. 여성들은 조금 이제 속미곡 같이 같은 좀, 좀 적, 구잠비 같은 좀 적극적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화자들은 전통적인 여성상은 전통적인 여성상은 좀 순응적이고 좀 소극적이야. 이렇게 좀 알아두세요. 이와 달리 B는 자신의 소망을 직접적으로, 이게, 이게 적극적이 아니야. 소망을 직접이라는 말은 여기 님과 함께 있고 싶습니다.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요렇게 요렇게 연결해 볼게요. 요 부분이야. 근데 A, A에는 님과 함께 있고 싶다라는 그런 게 좀 없긴 하지. 그래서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런 거 좀 어렵지. B와 달리 A는 자신이 처한 상황을 극복한다. 극복하는 거 없고요. 음, 그리고 또 A는 임의 사랑을 확인하, 확신하고 있다. 자신 임의 사랑을 확신하고 있다. A가 확신하고 있다? 아니, 임의 사랑 확신하고 있다. 확, 확인하기 어려워. 음, 둘 다 이거 확인하기가 좀 어려워. 그럼 B는 극복하, 극복하려고 하는 거냐? B도 아니야. A와 B는 모두 자신 처한 상황에 체념하고 있다. 체념까지는 좀 아니지. 체념까지는 둘 다 좀 아니다. 좀 소극적으로 좀 이제 슬프게 생각하고 있지만 다시는 만나지 못할 거다. 그런 생각은 좀 아니야. 자, 백십이 번. 보기를 참고하여 이 작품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 여기 당쟁에 휘말려 어, 탄핵을 받았다. 이게 이제 유배지 갔다는 얘기야. 비판받았다 이 소리야. 유배지 간 거야. 이후 정철은 어, 조정에서 물러났지. 그, 어, 유배지 전남 고향에 가서 창평에 가서 은거했어. 숨어 지내며 불우한 생활을 했어. 정치 못하니까 정치꾼이. 정철은 충정, 충성심과 정치적인 재기, 다시 유배에서 풀려나서 정치를 하겠다는 걸 썼지. 무조건 임금님 마음을 돌이켜야 되는 거니까 임금이 무조건 충성하는 마음을 썼겠지. 님의 옷은 충정이다. 봄에는 매화, 여름에는 님의 옷, 가을에는 청광, 겨울에는 양춘이었잖아. 니네 나의 눈물은 오래도록 자신을 조정으로 부르지 않는 임금의 원망이다. 아까 그 보기에 정과정은 있지만 삼위 속미에는 원망이 전혀 없어요. 정답 이 번. 앙금도 차도찰사는 좀 차갑다. 차가우니까 좀 촉각적이잖아. 촉각적 이미지인데, 이미지인데 좀 부정적이지. 좀 부정적이지. 나의 범나비는 좀 재기하여 조정으로 가려는, 간다. 그렇지. 호랑나비라도 돼가지고 날아간다고 한 거 보니까. 어, 그 다음에 쫓으려 한다. 쫓으려 한다. 계속 따라간다. 라는 거니까 변함없는 충성심이다. 괜찮죠. 자, 이제 마지막 작품 속미인곡 보겠습니다. 속미인곡은 이렇게 어, 감여의 대화, 감여의 대화, 요것도 감여. 나머지 다 을려죠. 감여는 을려의 어시스트. 어, 이렇게 이유를 물어봐주고 위로해주고 충고해주는 걸로 이렇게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대화체도 있고요. 순우리말도 많이 썼고 그렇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공간의 이동이 좀 두드러지죠. 산에 가고 바다에도 가고 또 이제 집에도 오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정성이 있다. 백십삼 번 보겠습니다. 이 작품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여성화자의 목소리다. 그렇습니다. 뭐 여기 보면 님을 매셔 있고 뭐, 음, 여기 각시라고 한 거 보니까 여성임을 알 수가 있겠죠? 중심인물과 보조인물, 중심인물이 우리가 이제 을녀라고 하고 보조인물은 갑녀이죠. 대화 형식을 취하고 있죠. 우리말을 효과적으로 구사했다. 순 우리말 많이 썼죠. 사미인곡에 비하면 우리말 많이 쓴 겁니다. 간절한 그림을 진솔하게 드러내고 있다. 진솔하게라는 말은 그렇죠. 되게 막 정성스럽게 있죠. 솔직하게 드러내고 있죠. 내적 갈등이 해소되고 있다. 갈등이 해소되고 있는 건 아니에요. 님 만나지 못했잖아. 꿈속에서도 못 만났잖아. 내적 갈등이라고 하는 것은 님에 대한 그리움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죠. 그리움과 슬픔이라고 보면 될 것이고 해소되고 있는 것은 아니죠. 백십사 번. 이 작품 연극으로 공연하기 위해 논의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극중 상황에 어울리도록 잔잔한 음악을 준비해야겠어. 잔잔한 음악, 뭐 차분한 거 괜찮죠? 무대 배경은 석양이 은은하게 질 무렵으로 만들어야겠어. 석양이 진다. 음, 처음에 이제 여기 해가 지는 분, 이, 이 부분은 이제 해가 지는 거잖아. 여기 보면은 해다 저문 날에 <coughs> 미안합니다. 요렇게 연결 지어 볼까요? 요렇게 될 수 있으니까. 삼 번 등장인물들의 분장은 수수하고 소박하게 하는 것이 좋다. 그렇죠. 이제 유배지에 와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화려한 것보다 좀 그렇지. 가해 인물에게는 질문을 던지는 역할이다. 그래요? 갑녀가 물어보고 있잖아. 어디 가시난고? 그러니까 나의 인물 을녀네요. 님과의 사랑을 회상하며 즐거워해야 해. 사랑을 회상하며 즐거워하고 있는 것은 아니네요. 여기 너로다 여기 실세 어디 있는데 군대 전혀 없어 어지럽게 굴었던지니까 즐거워하는 것은 없네요. 자, 그 다음 단락 이제 어, 산에 올라가서 바다에 가고 그 다음에 집에 왔어요. 이런 것들. 그래서 꿈을 어디냐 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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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을 꾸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낙원이나 되자, 아니 기왕 될 거 구잔비나 되셔세 되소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백십오 번 보겠습니다. 가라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가다에는 홀로 외롭게 지내는 외롭게 지내는 화제 처지다. 그렇죠? 가다는 그렇게 있지. 여기서 어쨌든 다 님과 만나고 있는 것은 아니니까 다 맞지. 라도 그렇지 뭐. 가해는 임의 소식을 알고 싶어하는 화자의 모습이다. 그렇죠. 막 산에 가고 막 백길을 가고 막 그러잖아. 소망이 꿈에서 실현된다. 만났으니까, 만났으니까, 임과, 만났으니까, 임과의 만남이 있는 거니까 실현된 거라 볼 수 있겠고요. 다에는 임에 대한 화자 일편단심. 일편단심이 뭡니까? 충성심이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맞는 거지. 바, 아, 반어적으로, 임금을 반어적으로 조롱을 해? 아니, 아, 갑녀를, 을녀가, 아니, 미안해요. 갑녀가, 이거 갑녀의 말이잖아. 그러니까 갑녀가 을녀를, 을녀를 반어적으로 말 빼도 조롱한다고? 조롱이 비웃는 거, 비웃는 거란 뜻이잖아요. 설마, 어, 위로하고 충고해주고 있는데 조롱한다고? 반어적으로도? 아, 반어적이라는 말 뜻도 표현과 반대로 표현하는 게 반어적인데 그렇지도 않고 더구나 조롱한다고? 아니지. 그래서 오 번이 적절하지 않고요. 백십육 번 이제 보겠습니다. 작품 전체의 내용을 참고할 때 보기에 기역에 들어갈 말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 속미인곡은 대화체라는 독특한 진술 형식을 취하고 있는 가사이다. 감려와 을려는 주제를 효과적으로 구현하고 작품의 생동감을 주기 위해 등장시킨 인물이다. 인물들이다. 특히 감려는 보조적 위치에 있는 화자이지만 그 역할의 무게는 을려 못지않다. 감려는 하소연 유발, 위로하고 공감하고 위로하고 들어주고 작가의 목소리, 작가의 목소리, 요게 이제 어, 요게 조금 헷갈리는 건데 이게 이제 마지막에, 마지막 어디냐, 라 단락에 구장비는 드셔서 구장비, 요게 이제 적극적으로 임에, 임에게 자신의 사랑을 좀 표현해라 이런 거라서 작가의 목소리, 즉 정철의 목소리는 뭐겠어? 임에, 임에, 임금에게 자신을 더 어필, 충성심을 더 어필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궁극적으로 드러낸다고 보기 볼 수 있겠지. 을련이 평가여, 평가한다고? 긍정적으로 근데 평가한다고? 이거 아니지. 그래서 어, 하소연 유발, 위로, 충고라서 이거를 평가라고 하기 좀 그렇지? 잘했다, 잘못했다 라고 하는, 얘기하는 것이 평가인데 어, 잘못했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 종결 짓는다. 극적이라는 말은 이제 대화잖아. 어, 대화는 마치 이제 연극하는 것 같은 느낌 준단 말이지. 연극적인 효과를 줘. 그것이 극적이라고 하는 거야. 종결 끝맞잖아. 라달락에서 끝 맺히잖아. 그러니까 괜찮고 사과 적절하지 않다. 백십칠 번 가나의 시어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 그랬습니다. 높은 매는 화자가 지향하는 탈출 공간이다. 아니, 자연친화인가? 자연친화 작품이야? 이제 속민곡이 자연친화 작품 아니잖아? 그럼 높은 매는 그냥 어, 화자가, 화자가 소망을, 님을 보고 싶은 소망을 성취할 수 있는 높은 공간일 뿐이야. 더 높은 산이 있으면 더 높은 데로 갔겠지. 구름은 그 방해물이고 백길, 산처럼 또 갈 수 있는 것이지. 빈배는 아, 내면이 반영됐어. 그래서 우리가 이거, 이거 뭐라 그랬어? 객관적 상관물이라 그랬잖아. 객관적 상관물, 쓸쓸함을 유발한다 그랬지? 외로움을 유발, 외로움을 환기한다. 외로움을 환기한다 그랬지? 감정이입은 아니고 꿈은 화자의 소망이 간절함을 드러낸 소재이다. 그렇지. 얼마나 간절하면 꿈에서라도 임과 만날 수 있게 하겠어. 대화는 못했지만. 백십팔 번 보기를 나의 화자가 쓴 일기다. 내용과 어긋나는 것은 오늘 나는 그의 소식을 기다리며 이리저리 돌아다녔다. 그래요. 산도 가고. 쓸쓸한 등불뿐이었다. 청등, 반벽 청등이라는 시어로 확인할 수 있죠. 반벽 청등이요. 깜빡 잠이 들었다. 그 풋잠이 잠깐 들었다 그랬잖아. 풋잠.
음, 하소연하다가 아니네. 말 못했잖아요. 말을 보긴 봤지만 말을 못했어. 그래서 하소연, 하소연이라는 말이 말을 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어긋나죠. 사 번. 오 번 그의 곁에 가고 싶다. 소망이니까. 궁극적인 소망이니까 괜찮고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어, 문제 풀었고요. 다음 강의에서는 우리가 고전시가 어, 인증시험에 대한 문제 스물다섯 문제 해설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꼭 좀 마무리 잘 지어봅시다. 수고했습니다.